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 분 서당 이야기 한자, 오늘 이제 칠십육 강을 시작합니다. 칠십육 강 첫 번째 글자는 볼간입니다. 볼간의 글자 구조는 윗부분에 손수가 있고 그 아랫부분에 눈목이 있죠. 자, 그래서 손으로 가리키면서 본다는 뜻도 있고 손으로 햇빛을 가리며 본다는 뜻도 있겠죠. 자, 글자 구조 정리하겠습니다. 손으로 가리키면서 눈으로 보는 볼간입니다. 손으로 가리키면서 눈으로 자세히 본다는 볼간입니다. 볼간이 들어간 사자성어 중에 주마간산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달릴 주, 말마, 볼간, 외산을 써서 말을 타고 달리는 그 도중에 산을 바라본다는 뜻으로 바빠서 자세히 보지 못하고 대충 훑어보고 지나감을 이르는 말을 주마간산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글자는 클거입니다. 클거의 글자 구조는 만들공에 덮을맥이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아간 모양입니다. 옛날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 큰 자를 장인들이 들고 다녔는데 그 자를 본뜬 모양입니다. 거기에 손잡이까지 붙어 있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자도 이렇게 손잡이가 붙어 있죠. 자, 그래서 큰 자는 손잡이가 붙어 있습니다. 손잡이가 달린 큰 자를 연상하면서 이 글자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인이 들고 다니는 그 손잡이가 달린 큰 자를 뜻하는 클거입니다. 장인이 들고 다니는 그 손잡이가 있는 큰 자를 뜻하는 클거입니다. 클거가 들어간 활용어 중에 거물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클거에 물건 물을 써서 큰 인물이나 물건이라는 뜻이고, 거부라고 하는 말도 있죠. 클거에 부자부를 쓰면 아주 큰 부자를 거부라고 합니다. 네, 다음 글자는 다첨입니다. 글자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이 빨간색 부분이 모일 집입니다. 모여있다는 뜻. 그리고 입구 두 개가 있는데 이것은 사람들이 말을 한다는 뜻이고 그 아래에는 사람인 두 개가 결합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 글자는 모인 사람들의 말들이 모두 다 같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견 일치를 이룬 다첨입니다. 모인 사람들의 말들이 모두 같은 사람들이 의견이 일치된 다첨입니다. 모인 사람들의 말들이 모두 같은 사람들의 의견이 일치된 다첨입니다. 네, 이 글자는 첨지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다첨자에 알지자를 써서 원래는 이 글자가 첨지, 중추, 부사라는 말에서 왔는데 특별히 지위가 없는 이 나이가 많은 남자를 윗사람들이 예사롭게 이르는 말입니다. 여보게 박첨지 이것 좀 도와주게 할 때 이 첨지라고 성씨에 붙였었던 말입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검사할 검입니다. 글자 구조를 보면 나무목에 앞서 배웠던 다첨이죠. 한자에서 나무목은 땅에서 자라나는 그 농작물을 총칭입니다. 자, 그래서 땅에서 농작물이 잘 자라는지 아니면 병충해가 먹었는지 아니면 시들고 있는지 이런 것들 농사의 상황을 잘 살펴보고 검사한다는 뜻이 검사할 검입니다. 자, 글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나무나 농작물이 모두 다 잘 자라고 있는지 유심히 살펴보는 검살검입니다. 여러 가지 나무나 농작물이 모두 다 잘 자라고 있는지를 유심히 살펴보는 검살검입니다. 네, 이 글자가 들어간 활용어 중에 검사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검살 검자에 조살 사자를 써서 실제 상황을 잘 살펴보고 조사한다는 뜻이 검사란 말입니다. 네, 다음 글자는 검정이라고 하는 말도 있죠. 검살 검자에 정할 정자를 쓰면 어떤 일에 자격이 있고 없음을 검사해서 정한 것을 검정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에 배울 글자는 검소할 검입니다. 네, 이 글자는 살림살이가 그리 넉넉치 않았던 그 옛날에 사치스럽지 않고 수수하게 보통스럽게 살아간다는 뜻이 검소할 검입니다. 네, 글자 구조를 보면 사람인에 앞서 배웠던 다첨이 있죠. 자, 그래서 글자 이야기, 사람들은 모두 다 살림살이를 수수하고 검소하게 생활한 검소할 검입니다. 사람들은 살림살이를 모두 다 수수하고 검소하게 살아가는 검소할 검입니다. 검소할 검이 들어간 사자성어 중에 근검절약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부지런할 근, 검소할 검, 마디절, 매질약을 써서 부지런하고 알뜰하게 재물을 아낀다는 뜻이 근검절약이라는 말입니다. 다음에 배울 글자는 깨끗할 결입니다. 먼저 글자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물수가 있고 예뿔봉이 있고 칼도가 있고 실사가 있습니다. 자, 예뿔봉 글자가 처음 나왔는데 이 글자와 혼동하기가 쉽습니다. 해칠 해자나 꾸짖을 책에서 본 그 가시자가 있는데 가시자는 아랫부분에 이렇게 더 이상 내려오는 획이 없습니다. 자, 근데 예뿔봉은 아래 위가 관통한 획입니다. 자, 그래서 나무가 예쁘게 잘 자라는 모양을 뜻하는 예뿔봉입니다. 글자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물로 씻고 예쁘게 칼로 다듬은 그 실타래를 뜻하는 깨끗할 결입니다. 물로 씻고 예쁘게 칼로 잘 다듬은 그 실타래를 뜻하는 깨끗할 결입니다. 깨끗할 결이 들어가는 활용어 중에 결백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깨끗할 결에 흰백을 써서 깨끗하고 희다는 뜻이며 욕심이 적고 마음이 맑고 죄가 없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청결이라고 하는 말도 있죠. 맑을 청자에 깨끗할 결을 써서 맑고 깨끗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배울 글자는 머리에 뿔이 아주 아름다운 동물 사슴을 뜻하는 글자 사슴록입니다. 네, 글자 구조를 보면 입엄이 있고 두 개가 얽혀진 모양이 있고 그리고 견줄비가 있죠. 자, 이것은 사슴의 뿔을 비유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머리 위에 집 지은 얽혀진 두 뿔이 마치 견줄비 닮은 사슴록입니다. 머리 위에 집 지은 얽혀진 두 뿔이 마치 견줄비 닮은 사슴록입니다. 네, 사슴록이 들어간 사자성어 중에 지록위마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리킬지 사슴록, 할위 말말을 써서 사슴을 가리키면서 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만들어서 강압적으로 인정하게 하는 말을 지록위마라고 합니다. 주로 윗사람을 농락해서 권세를 자기 마음대로 함을 지록위마라고 합니다.
네, 다음 배울 글자는 경사경입니다. 예, 사슴록이 한자 중에서 결합되게 되면 주로 벼슬이라든지 경사라든지 이런 뜻으로 많이 활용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경사경의 글자 구조 보겠습니다. 앞서 배웠던 사슴록의 윗부분이 있고 갈고리고리 옆으로 써져 있고 마음심이 있고 천천히 걸어온다는 뒤졸치가 결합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 글자의 의미는 벼슬을 뜻하는 사슴의 뿔을 머리에 썼다. 그래서 벼슬 했다 뜻입니다. 자, 그래서 기쁜 마음이 뒤늦게까지 오랫도록 남아있다는 경사스럽다는 경사경입니다. 벼슬을 뜻하는 사슴의 뿔, 관을 쓰고 그 기쁜 마음이 오래도록 남아있는 경사경입니다. 벼슬을 뜻하는 사슴의 뿔, 즉 관을 쓰고 그 기쁜 마음이 오래도록 남아있는 경사경입니다. 경사경이 들어간 사자성어 중에 농화지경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희롱활롱 기와와 갈지 경사경을 써서 농화지경이라고 하는 말은 그 옛날 여자아이들이 그 깨진 그 질그릇 조각이나 기와장 조각을 가지고 놀았던가 봐요. 자, 그래서 이 조각을 가지고 노는 그 딸을 낳은 기쁨을 비유한 말이 농화지경입니다. 자, 질그릇을 갖고 노는 경사, 딸을 낳은 기쁨입니다. 예, 다음에 배울 글자는 농사를 짓는 중요한 도구, 그 쟁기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쟁기외입니다. 자, 글자 구조를 보면 두 줄이 걸쳐져 있고 나무목이 있죠. 자, 그래서 그림을 보는 것처럼 두 줄이 걸쳐져 있고 그 나무로 만든 그 농사기구 쟁기외입니다. 두 줄이 걸쳐져 있고 나무로 만든 그 농사 도구를 뜻하는 쟁기외입니다. 뭐 이 글자가 활용된 활용어는 있지만 굳이 우리가 알아야 될 활용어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글자 밭갈경 보겠습니다. 글자 구조를 보면 앞서 배웠던 쟁기외가 있고 우물정이 있죠. 여기서는 뭐 우물에 물을 길어서 밭가는데 쓰기도 했지만 이 우물정은 나무를 이리저리 위로 켜켜이 쌓아 올린 모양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밭갈경은 쟁기로 밭을 가로 세로 이리저리 밭을 간다는 밭갈경입니다. 글자 구조 정리하겠습니다. 쟁기로 밭을 이리저리 갈고 있는 밭갈경입니다. 쟁기래의 우물정, 쟁기로 밭을 이리저리 갈고 있는 밭갈경입니다. 밭갈경이 들어간 사자성어 중에 주경야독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낮주 밭갈경, 밤야 일글독을 써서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공부를 한다는 뜻인데 바쁜 틈을 타서 어렵게 공부함을 이르는 말을 주경야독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칠십육 강에서 배웠던 글자 머릿속에 정리해 봅시다. 네, 볼간입니다. 손수의 눈목, 손으로 가리키면서 눈으로 자세히 보는 볼간, 볼간입니다. 다음은 클거입니다. 부피나 수량이 많다는 뜻으로 쓰이는 클거, 장인이 들고 다니는 그 손잡이가 달린 큰 자를 뜻하는 클거, 클거. 네, 다음은 모두 다를 뜻하는 다첨입니다. 모인 사람들의 그 말들이 모두 같아 사람들의 말의 일치를 뜻하는 다첨, 다첨. 다음은 검살검입니다. 여러 가지 나무나 모든 농산물을 모두 다 잘 자라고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는 검살검, 검살검입니다. 네, 다음은 검소할검입니다.
사람들은 살림살이를 모두 다 검소하고 알뜰하게 살아가는 검소할검, 검소할검. 다음은 깨끗할 결입니다. 물로 씻고 실 보푸라기를 예쁘게 칼로 잘라낸 그 고운 실타래를 뜻하는 깨끗할 결, 깨끗할 결입니다. 다음은 사슴록입니다. 머리 위에 집을 지은 그 얽혀진 두 뿌리, 마치 견줄비에 비유한 사슴록, 사슴록. 다음은 경사경입니다. 벼슬을 뜻하는 그 사슴의 뿔, 즉 관을 쓰고 그 기쁜 마음이 오래도록 남아있는 경사경, 경사경. 다음은 쟁기뢰입니다. 두 줄이 걸쳐진 그 나무로 만든 농사 도구인 쟁기뢰, 쟁기뢰. 다음은 밭갈경입니다. 쟁기로 밭을 이리저리 뒤집어 엎는 밭갈경, 밭갈경. 네, 여러분 칠십육 강 한자 이야기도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복습은 언제나 빠른 배속으로 두세 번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과는 칠십칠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